안녕하세요. 저는 맨땅에 헤딩하듯 농업에 뛰어든 청년 농부 김혜윤입니다. 제가 트랙터를 받고 <laughs> 이름을 지어줬거든요. 이름은 공룡인데요. <laughs> 제가 키우는 반려견이 몽룡이고 또 트랙터가 공룡처럼 좀 듬직해 보여서 공룡이로 <laughs> 지었습니다. 이 공룡이가 T48이라는 모델이에요. 중소형 트랙터고 일단 조작이 굉장히 간편하고요. 그리고 제가 이제 여주 농사를 짓는데 하우스가 낮고 좁아요. 그런 좁은 곳에서 사용하기에 굉장히 편리합니다. TYM에서 제공해주신 제 공룡이와 함께 품질 좋은 농산물을 생산하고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하면서 행복한 농촌 생활을 이어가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.